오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격언 가운데 아는 대로, 암, 지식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된 격언들이 여럿 있습니다. 생각나는 격언들이 있으세요? 아는 것이 힘이다, 그런 대표적인 격언이 있습니다. 또 그와 상반된 격언은 모르는 것이 약이다, 그런 격언도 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 되고 또 모르는 것이 약이 될 때도 있습니다. 이 두 격언은 공통점은 의미가 긍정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선한 지식, 바른 지식, 유익한 지식은요, 알면 알수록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악한 지식, 정당하지 못한 지식, 유언비어와 같은 지식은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것입니다. 그런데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중간쯤 되는 지식은 어떤 지식일까요? 아는 것 같은데 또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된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안 웃으세요? 선무당이 사람 잡습니다. 어정쩡하게 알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요, 요즘 티비처럼 그 평면이 아니고 브라운관이었습니다. 어른들이 잘 안 보이면은 티비를 때립니다. 그러면 신기하게 잘 보입니다. 그럴 때마다 어른들이 어떤 말을 하시는가 하면은 티비하고 애들은 맞아야 말을 잘 듣는다. 사실 티비가 잘 안 나오는 것은 접촉 불량이기 때문이에요. 그 부분만 제대로 연결해주면 티비를 때리지 않아도 잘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티비는 잘 때려야, 때려야 잘 나온다는 지식은 잘못된 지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전혀 알지 못하는 것보다 잘못 알고 있는 지식은 오히려 참된 진리를 알아가는데 훨씬 방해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음악을 하시는 분도 그렇고 또 운동선수인 분도 그렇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것입니다. 아무리 본인에게 편리하고 편하다 할지라도 잘못된 습관을 고치지 않고 잘못된 버릇을 고치지 아니하면은 정상에 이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그러합니다. 성경에 근거한 신앙이 아니라 개인의 경험에 근거한 신앙이든지 잘못된 자기 소신에서 우러나오는 신앙은 신앙의 성숙한 경지에 이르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언제나 영원히 변치 아니하는 하나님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져야 되고 말씀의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단지 내가 좋아하는 몇몇 구절로 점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어떤 경험만 가지고 신앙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성경 전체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서 바른 지식 위에 신앙이 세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본문에 대하여서 참 어색하실 겁니다. 처음 본 분이 계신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족보가 마태복음 일 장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있네, 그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족보를 참 귀찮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잘 모르는 부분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족보가 나오게 되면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읽지 않으면 마음이 편하지 않기 때문에 억지로 읽기는 합니다마는 읽기는 읽어도 모르기로 결심하고 읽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부분을 읽을 때는 눈으로 슬쩍 읽고 지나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오늘 왜 이런 본문을 목사님 시간도 짧은데 왜 다 읽게 합니까? 아주 읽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족보에 우리 조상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면, 그 족보에 내 이름이 들어가 있다면 보는 각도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어릴 때 저희 집에 우리 윤 씨의 족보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집안 청소하던 아내가 그 족보를 버려버렸습니다. 얼마나 지금까지 내가 마음속이 아픕니다. 어디 계십니까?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시험을 보면은 성적을 옛날에는 복도 그 벽 위에다가 나란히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제 성적이 어디에 있는가 거의 앞부분에 있었으니까 글리 가서 뚫어지게 보았던 그런 생각도 납니다. 사람들의 이름이 있지만 관심 없을 수도 있지만은 내 이름이 있다고 한다면은 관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관계없는 명단이라면 관심을 안 갖지만은 나와 관계가 있는 명단이라고 한다면은 그 의미는 다를 겁니다. 그 의미는 엄청날 거예요.
오늘 본문도 그러합니다. 이 족보는 우리들의 영적인 생활과 관련이 있는 족보입니다. 영적으로 아주 중요한 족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족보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족보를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이 족보가 마태복음에도 있고 누가복음의 오늘 본문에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그런데 이 족보는 조금 차원이 다릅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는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내려옵니다. 잘 아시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다윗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그렇게 하면서 계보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나오는 족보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담으로 갔다가 하나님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의 족보하고 누가복음의 족보는 상당히 다릅니다. 마태복음의 족보는 아브라함에서 예수님까지로 되어 있는데 이 예수님까지 기록할 때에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아브라함과 다윗까지, 다윗에서 바벨론 포로까지, 바벨론 포로에서 예수님까지 십사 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사 대씩 인위적으로 숫자를 맞추기 위하여서 중간에 뺀 사람도 있었겠죠? 마지막 십사 대에 보면은 십삼 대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십사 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십사 대씩 나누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의 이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염두에 두고 썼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 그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족, 조상인 다윗의 후손으로 이렇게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기록이 된 겁니다. 다윗과 관련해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의미가 있습니다. 원래 히브리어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자음만 있습니다. 모음이 없어요. 모음은 후세에 첨부된 겁니다. 스물두 개 자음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 한글의 자음은 열네 개죠. 모음이 있습니다. 열 개의 모음이 있어요. 물론 이중 모음도 있고 복자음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 히브리어 자음은 스물두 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다윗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한번 보여주세요. 다윗은 그 모음을 빼면 A와 I를 빼게 됩니다. D, V, D가 남게 됩니다. 그런데 이 D는 A, B, C, D 한 것처럼 알렙, 베트, 길멧, 길, 김멜, 달렛 달렛은 음가로 사라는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는 육이라고 하는 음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달렛은 사입니다. 사, 육, 사를 합치면은 십사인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어로 다윗이라는 이름의 음가는 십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를 십사 대씩 나누어 기록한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분명히 다윗의, 다윗 왕의 계보를 타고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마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우리는 왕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누가복음의 족보를 보면은 우리를 당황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의 내용과 너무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등장인물의 숫자를 빼놓고서라도 마태복음에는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으로 나와 있습니다. 잘 알죠? 사울, 다윗, 솔로몬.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삼십일, 삼십일 절 본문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제 다윗의 아들이 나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나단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당황스러운 것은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할아버지가 그 야곱인데 그 이십삼 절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의 할아버지를 헬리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두 족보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한 사람의 족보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이 두 족보가 왜 이렇게 그 다르게 족보가 기록되어 있을까? 학자들 가운데 이런 설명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족보는 요셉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의 족보는 마리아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또 그 자녀에 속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왕의 자녀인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계보다라고 했을 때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로 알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요, 다윗의 후손으로 우리의 구세주로 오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왕 되신 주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반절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으로부터 그의 공생애가 시작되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우리나라와 같이 족보를 아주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족보가 있어야 권리를 주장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느헤미야서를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갔다가 돌아왔을 때 돌아온 사람들이 약 오만 명 정도 됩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했던 중요한 일이 있는데요, 그들을 족보대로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이 원래 제사장 가문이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족보를 보니까 그 이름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제사장이었다고 하는 것이 판명날 때까지 제사장직을 수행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 족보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심에 대하여서 기록할 때에 예수님의 족보를 먼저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을 기록한 사복음서는 각각 초점이 다릅니다. 마태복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고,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한복음을 보면은 우리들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우리가 삼 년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요한복음 때문에 알게 된 겁니다. 공관복음서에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유월절을 지키신 것이 한 번밖에 안 나와요. 근데 요한복음에는 세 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를 삼 년이다라고 알게 된 거예요. 반면에 누가복음이 귀한 공로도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다른 복음서에 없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기록이 있고요. 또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나이가 몇 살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공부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결혼 연령이 늦어져서 삼십 세라고 하면은 좀 이르지 않는가 생각할 수 있지만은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레위인도 삼십 세에 제사장으로 섬겼고요. 이십오 세부터 오 년 동안 견습 기간을 거치다가 삼십 대에 정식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구약성경에 보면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움을 이긴 다음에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다가 왕이 된 때가, 헤브론에서 왕이 된 때가 삼십 세였습니다. 그 후로 사십 년 동안 다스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십 세에 공생애를 시작하셨다고 하는 것은 당시로서는 적절한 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삼십 세에 공생애를 시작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혹시 지금 이 나이대에 속한 분들이 얼마나 계십니까? 물론 이십 대도 있고 사십, 오십, 육십 대도 계십니다만은 오늘의 삼십 대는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삼십 대는 자기가 속한 직장이나 기관에서 요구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돌아볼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제대로 하기 힘들어합니다. 일반적으로 교회에서도 청년회가 잘 되고 남녀전도회가 잘 모이지만은 어려운 연령층이 삼십 대 전후입니다. 이십 대는 그래도 미혼이기 때문에 잘 모이게 되고 사십 대는 자녀들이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모이기 괜찮다고 하는데 삼십 대들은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부모로서 해야 될 일도 해야 되고 그 일도 게을리할 수 없고 직장에서도 요구하는 것이 많고 그래서 힘듭니다. 그러나 삼십 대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삼십 대가 아니더라도 이 일도 바쁘고 저 일도 바빠서 주님의 일이 힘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부모로서의 책임도 다하고 직장인으로의 책임도 다하지만은 이제 그것과 함께 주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올 수 있도록 아무리 힘들고 피곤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주님 앞에 엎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중요한 어느 누구 앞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대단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요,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은 그 사건 이후로 지난날 자기의 삶을 청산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는데요. 그는 천사와의 싸움에서 환도뼈가 부러졌습니다. 엉덩이 뼈가 부러졌어요. 그 이후로는 부러진 엉덩이 뼈를 만질 때마다, 절룩절룩 걸을 때마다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그는 그날 얍복강의 경험으로부터 자기의 생애가 새롭게 변했습니다. 두 번째 인생을 산다는 심정으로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러진 엉덩이뼈를 만질 때마다 이전의 자신을 생각하며 회개의 무릎을 꿇었고 자기의 이름을 바꿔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서 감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 단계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주시고 직분 사명을 허락해 주시고 오늘 지금 우리는 누구 앞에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성찰해 보아야 됩니다. 내가 주님의 자녀로 주님 앞에 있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사람 앞에, 세상 앞에, 누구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의 생각, 어떤 사람의 마음, 어떤 사람이 아는 대로의 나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알았어요? 요셉의 아들로 알았던 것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로 알았습니다. 사람의 아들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세주로 받아들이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수는 나사렛 사람이고 그리고 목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를 구세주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는 강조하면서 강조하면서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의 구세주다 강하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사람의 아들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예수님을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우리의 고백은 성경 속에서 우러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 이상은 에노스요, 그 이상은 셋이요, 그 이상은 아담이요, 그 이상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처음 시작할 때에 이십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 족보가 시작됩니까? 예수께서 가르침을 시작하시되 삼십 대였는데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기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이 말씀에는 묘한 뉘앙스가 있어요. 묘한 여운이 있습니다. 어떤 느낌입니까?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아는 것이 맞는 것 같기는 하지만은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아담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아담을 만드신 하나님에까지 소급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단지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이요 요셉의 아들로만 알고 있지만은 누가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분명하다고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알고 계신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입니까? 사람이 세상에 뭐라고 보든지 간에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세주요 주님 손 붙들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여기에만 언급된 것이 아니고요. 누가복음 일 장에 보시게 되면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잉태하여 예수라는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삼십사 절에 보면 마리아가 반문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그러니까요, 그 다음 삼십오 절에서 천사가 말하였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같이 읽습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축하를 받지 않으셨지만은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노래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노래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다음 주에 보게 될 누가복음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을 받고 있을 때 시비를 걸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구 절에서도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렇게 시험합니다. 마귀는 한 인간 예수를 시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시험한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시비를 걸어요. 왜 이렇게 했습니까? 첫째 인간인 아담을 넘어뜨리게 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에게 죄를 안겨주었잖아요. 그런 경험이 있었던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무너뜨리게 되면은 온 인류를 영원히 죄로 잡아둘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시험을 하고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여 짧든 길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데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며 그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이거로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입으로 말하는 것으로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신앙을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삶으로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온전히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으로 구세주로 고백하는 삶을 살 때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고백할 뿐만 아니라 고백하는 삶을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잘 안다고 하는 거 그 지식 때문에, 그것 때문에 도리어 그들의 눈이 막혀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을 예를 들어봐도 좋아요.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는 히브리인이었어요. 유대인이었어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하는 사람입니다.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그는 대제사장의 공문을 미리 챙겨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러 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때리고 가두는 일에 열정을 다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이후 자기 눈에 비늘이 쓰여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또 우리의 신앙도 늘 자신을 살펴봐야 됩니다. 내 눈에 무엇이 덮여 있는 것이 아닌지 늘 우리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난 여름 수련회 이후부터 우리 교회에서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안경을 쓰자, 성경의 안경을 쓰자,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자, 그 말씀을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늘 살펴봐야 됩니다. 결코 내가 만들어낸 신앙이 신앙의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도 안 됩니다.
과거에 알았던 예수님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 안에서 새롭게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공동체 안에서 섬김과 봉사를 통하여 새로운 예수님을 깨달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 예수님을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계를 정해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경험 안에 묶어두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는 대로, 세상 사람의 지식대로 예수님을 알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려져야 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문 밖에 서서 우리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지기를 원하는 것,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옛날 호세아 선지자는 안타깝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라고, 사람의 아들이라고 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결국 알아야 될 바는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아는 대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성령님께서 보여주시고 깨달음을 주시는 대로 날마다 새로워져서 정말 참된 지식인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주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건설하며 살아가는 우리 삼성제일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